네. 여러분들은 농사 지으면서 애물단지가 잡초들이죠? 잡초. 그죠? 잡초. 우리 성당 제 집무실 뒤편도 텃밭이 조그맣게 있는데 토마토도 달리고 또 여러 가지 예, 상추 달리는데 그 잡초들이 나오니까 그걸 뽑아버려야 되나. 여러분 어떻게 잡초를 해결합니까? 뽑아요? 어떻게 뽑아? 확 뽑아? 근데 그 잡초가 많아지면 어떻게 해요 또? 약 뿌려요? 무슨 약? 제초제. 제초제 뿌리다가 내가 제초제 염, 감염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농사를 짓는 것을 많이 봤고 또 목수니까 또 목공일 하는 걸 많이 보고 그걸 통해서 비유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밀과 가라지에 대한 비유로 하늘나라를 설명하세요. 좋은 씨를 뿌렸는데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잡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요, 자라면서 자라면서 이 가라지와 밀이 그렇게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지 뽑다가 밀도 많이 뽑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밀과 가라지의 의미가 뭐냐면 바로 하늘나라는요, 본디 밀과 가라지가 함께 사는 게 하늘나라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림자가 있다고 그래서 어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햇빛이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 그림자 없기를 바라는 사람, 어둠이 없기를 바라는 사람, 햇빛도 없기를 바라는 것과 관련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하느님의 나라는 바로 어떤 의미에서 밀이라고 하는 정말 생명을 소생, 소출하는 모습과 또 가라지라고 하는 또 악마가 만들어 놓은 그런 것이 같이 공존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천국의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아유, 내 저 인간만 없으면 성당 다니기 편한데 저 인간 언제 안 뽑히나. 근데 그 인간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 겁니다.
오늘 보면서 우리가 철저하게 돌아봐야 될 것은 아무리 밀이라 하더라도 가라지를 자기 기준으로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이에요. 오늘 제일독서가 그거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제일독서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니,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느님, 당신께서 불의하게 심판하지 않으셨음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 하느님은 불의하게 심판하지 않으세요. 당신 힘이 정의의 원천이신데, 그렇죠? 정녕 당신의 완전한 권능이 불신을 받았을 때에만, 그러니까 가라지가 밀을 막 침략해가지고 밀을 싹 없애버릴 때에만 하느님께서는 힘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밀이 가라지는 가만히 있는데 가라지라는 이유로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자기 기준이라는 거예요. 저는 농사를 안 지어봐서 모르는데 잡초 때문에 진짜 농사가 안 됩니까? 진짜 문제가 심각해? 좀 덜 먹으면 안 돼? 아니, 잡초라는 말을 누가 만들어? 하느님이 잡초라고 만들었어요? 사람이 잡초라고 그랬잖아요. 모르겠어요. 잡초를 다 뽑아서 어떻게 좋은 데 쓸 수가 없나? 아마 오래 후에는 잡초에 무슨 뭐 특효약이 있다 그러면 잡초 엄청 살릴걸? 내 기준으로 밀이라고 규정해놓고 잡초를 파괴시키는 거예요. 이게 저는 오늘 이후로는 안 쓸게요. 그게 갑질이에요, 여러분들. 음, 오늘 이후로는 이제 갑질을 쓰지 않을게요. 제가 갑질이라는 말을 쓰지 말자고 제가 오늘 약속했는데 오늘만 쓸게요. 음. 그런 점에서 오늘 복음을, 독서를 분명히 보시면 오만과, 즉 오만한 자세를 질책하시지 오만하지 않는 가만히 있는 가라지 건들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 제일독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힘의 주인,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힘에 있는 사람은 갑질을 하는 게 아니라 힘이 있는 사람은 너그럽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느님도 갑 중에 갑인 하느님도 너그럽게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대상이 회개하면 심판도 안 해요.
저희를 아주 관대하게 통솔하신다. 오늘날에 우리나라가 칠십 년 살면서 뭐가 문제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래도 긍정, 희망은 있어요. 우리나라가 정말 어, 살기 좋은 나라는 분명해요. 그러나 더 완성되기 위해서 저는 책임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자비로워야 된다. 책임 있는 사람들이 관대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복음의 핵심입니다. 성당으로 얘기하면은 성당은 신부님이 책임자 아니야? 그죠? 내가 관대하고 내가 자비로워야 돼요. 그와 똑같이 사목회도 마찬가지고 단체장도 자비롭고 관대해야 돼요. 그렇게 본다면 부모가 자비롭고 관대하면 자녀들은 당연히 되는 거예요. 당신께서는 이렇게 하시어 의인은 인자, 인자해야 함을 당신 백성에 가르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밀이라고 하면 의인 아니겠어요? 바리사이면 의인 아니겠어요? 의인이 의인, 의인, 의인 모습으로서 자비로워야죠. 근데 그 바리사이는 의인이라고 치면서도 자꾸 갑질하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 지적질하고 안 된다. 어느 누구도 상대방을 지적하라는 권리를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무리 가라지다 하더라도 하느님은 가라지 영혼을 깊이 살피시는 분이 하느님도 뭐라고 안 하는데 내가 뭐라고 그 말을 할 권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어느 누구도 돈이 많다고 그래서, 어느 누구도 책임이 많다고 그래서 없는 사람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는 이들은 특히 그렇습니다. 오늘 복음과 독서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느님은요, 사람과 다를, 달리 사람을 돌보세요. 내 기준으로 돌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회개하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은요, 자꾸 자기 생각과 마음을 바꿔야 돼요. 어떻게? 하느님의 생각과 하느님의 마음으로 자꾸 바꿔야 돼요. 자꾸 사이클을 맞춰야 돼요. 오늘 복음이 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매번 예화는 다르지만 메시지는 항상 똑같아요. 복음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 어렵습니까? 복음이 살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내가 나를 바꾸기가 어려워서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비유의 중심은 밀과 가라지가 함께 사는 곳이 하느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고, 그 밀은 아무리 의롭다 하더라도 가라지를 함부로 뽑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리 열심한 분들, 소위 열심한 분들, 소위 열심한 분들, 바리사이 같이 열심한 분들은요, 이 공동체를 순수하고 완전한 공동체로 만들려는 그런 무한 열정이 자비도 없고 허용도 없는 광신주의자로 만들어요. 이게 바로 펀더멘탈리즘 근본주의자들이에요. 종교마다 근본주의가 다 있습니다.
뭐 무슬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천주교도 있어요. 개신교도 있어요. 불교도 있어요. 문제는 근본주의자가 문제예요. 자기 기준으로 부처님의 뜻도 아니고 예수님의 뜻도 아니고 자기 기준으로 자기 결핍으로 소위 그들은 자신이 엘리트라고 생각해요. 소위 열심하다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생각하는 것은 존중하겠는데 종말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인내심으로 기다려라 하는 게 오늘 복음의 메시지예요. 절단내도 내가 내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느님이 내겠다는 겁니다. 누가 세상 살면서 이것은 선이고 이건 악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창세기에서 얘기하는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한테 모든 걸 다 주고서 선과 악을 구별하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는 거 똑같은 거예요. 계속 반복되는 말이에요. 계속 반복되는 말인데 비유를 우리가 이해 못하니까 또 다른 말이 참 그러는데 저는 똑같은 강론을 어제도 하고 내일도 하고 미래도 할 겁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악이 있다 하더라도요, 가라지가 그렇게 원수라 하더라도 참고 견디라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케어 방식, 하느님의 심판 방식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라는 것인데, 사람 마음속에 있는 악도 선으로 변모시킬 수 있는 분은 하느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기도만 할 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 그랬다가 지금 세상 절단나는데, 아유, 신부님 참 생각도 좀 너무 순수하시네. 제 생각이 아니라 이천 년 동안 내려온 성경의 얘기입니다. 저는 생각이 없어요. 저는 성경밖에 말씀드릴 수 없어요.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독서에서 정녕 하느님의 완전한 권능이, 즉 이걸 빗대어 본다면 교회의 완전한 권능이 불신받을 때만, 가라지가 불신하지 않고 그냥 자라날 뿐이잖아요. 불신받을 때만 하느님께서는 힘을 드러내신다고 했잖아요. 우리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나를 공격하지도 않는데 왜 오해하냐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꼭 기억해야 할 성경 구절이 있어요. 종들의 방식과 주인의 방식이 전혀 다르다는 것. 종들은 실제로 밭을 매야 되고 실무적 일을 해야 되니까 현실적인 문제죠.
줄기가 나서, 줄기가 나서, 그러니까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는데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 가라지들도 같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종들이 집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고 묻자, 아, 나도 몰라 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정보를 알려줬잖아요. 원수가 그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원수가 그러지 않도록 막아라 이 얘기예요. 원수가 뭐예요? 비 피해가 원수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비가 우리에는 또 필요한 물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지난주, 이번 주 계속 또 태풍 온다 하잖아요. 그거를 막지 않으면 그게 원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원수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막지 못한 피해를 원수라고 하는 겁니다. 원수는 그런 점에서 내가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원수가 나오는 것이지 원수라는 실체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똑같은 재해인데 어떤 나라는 재해 피해가 없고 어떤 지역은 재해 피해가 있냐? 준비한 거와 안 한 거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주인은 알고 있는 거예요. 원수가 그랬다고 알려주잖아요. 우리도 이것을 미리 방지해. 그러니까 운전도 방어 운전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인생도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을 안 만나면 돼요. 한동안 거리두기를 하세요. 왜? 코로나도 힘들게 했으니까 거리두기 했잖아요. 마스크 쓰고. 사람의 그런 관계도 거리두기를 하는 게 나를 보호하는 길입니다. 영원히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원수가 그랬구나 하고 주인이 얘기를 하니까 그답 종들은 귀찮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종의 사고방식으로 사느냐 주인의 사고방식으로 사느냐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종의 사고방식은요, 이렇게 해답을 줘도 안 알아듣고 또 자기식으로 해. 종이 그랬어요. 그러면 주인이 원수가 그랬다는 걸 다 알려줬는데, 그러니까 다음에는 자지 말고 좀 준비 좀 해라. 이때도 되는 건데 그냥 제거만 하려고. 아, 그러면 저희가 가서 그것을 거두어낼까요? 답답할 노릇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비즈니스 해봐서 아시죠? 네? 주인의 사고방식과 종업원의 사고방식이 차이가 난다는 거. 또 안 그런 종업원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딱 구별하는 게 아니에요. 주인이라 하더라도 이런 식의 종업원 사고방식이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신분적인 그러한 위치에 말씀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사고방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이라도 주인의식 있는 사람이 있고요. 우리 교우들이 마찬가지죠. 저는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참 그런 얘기 들으면 슬퍼요. 신부님은 오 년 있다 가시잖아요. 여러분들은 뭐 백 년 있다가 안 가나?
왜 그렇게 그 기간을 가지고 자기식으로 그걸, 그렇죠? 이해는 하는데, 아, 그 다음 신부가 난 같은 신부인데. 한국 교회가요, 이렇게 오 년씩 임기가 있기 때문에 훨씬 건강합니다. 왜? 순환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 신부면 평생 신부다. 이게 매너리즘에 빠질 수가 있어요. 유럽 교회가 이렇게 한국이라든가 이런 거에 또 순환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면 물어보면 되는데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설명을 해주죠. 이게 시선과 의식의 차이인데 그걸 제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떠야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 여러분들 상상은 내려놓고 내가 모르고 궁금하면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항상 예수님은 물어보잖아요. 저희가 가서 그것을 거두어낼까요? 명답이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 복음 말씀은 품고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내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하느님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능력은 있지만 정확하게 뽑아낼 그러한 경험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능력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제는 제가 이제 몇 년 만에 이제 한국에 오니까 저랑 친했던 친구분들이 이제 태안 본당을 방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본래 생물학을 전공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 후배님인데 그분도 이제 생물학, 특히 미생물을 전공해서 지금 대학 교수로 있지만 상당히 여러 가지 이제 농사와 관계되는 부분들, 토양 미생물 전공자예요. 그분께서 같이 연구소를 학교에 시설 설치를 하고 여러 농산물들 오면 정확, 똑같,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성찰과 식별을 정확하게 하시더라고요. 기준들을 열심히, 그분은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와서 이제 가르치기도 하시고 연구소를 하고 있는데, 농작물들이 이제 생산돼 가서 기준치가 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보고 그 기준치에 맞춰서 정확하게 식별해서 통과 또는 안 통과를 하는 거예요. 훨씬 더 우리 한국 이 생물 발전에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거 누구겠습니까? 바로 오늘 얘기하는 바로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내다가 밀까지 뽑을지 모른다. 그런 부분에 믿어야 되는 거죠. 수확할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오늘 복음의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밀이 구원받을 수 있지만 가라지도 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인간은 안 되지만 하느님은 가능하세요. 그러니 하느님의 이러한 은총의 힘을 믿고 밀과 가라지 함께 사는 천국이 될 수 있도록 특히 우리 본당과 가정에서 축복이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